오밥 하셨나요? 시방 타임 여덟 시 반이네요. 내일 출근 안 하니께 마음이 겁내 편해요. 좋다고요. 새벽반님들은 수고하시고요. 아니신 님들은 시방 달리고 있겠죠? 달리시는 님들은 요거 못 보겠죠? 지처럼 방콕이신 님들만 <laughs> 요거 보겠죠. 그렇다고요. 좀에 놀다 자야지요. 추적을 읽을게요. 올리신님은요. <clears throat> 술텐 별표 있고 개바라 님이고요. 도대체 언론사 개념의 정의는 누가 만드는 거고 기준이 뭐요? 드립 좀 많이 치고 야사 좀 흘리면 졸지에 개념 없는 문외한되고 가식적이고 위선적인 글로 도배질하면 무슨 고매한 인품으로 하이 포지션에 도달하는 거요? 그런 달달 이멘 이 달, 아, 달달이 멘트는 초딩들도 맘만 먹음 얼마든지 그려낼 수 있어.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니 함부로 도마 위에 올려놓고 토막질하지 말고 꼴리면 꼴린 대로, 외로우면 외로운 대로, 아프면 아픈 대로, 좋으면 좋은 대로 자기 감정에 양념 좀 집어넣지 말고 솔직하게들 표현하고 삽시다. 아니, 솔직은 안 하더라도 다른 사람의 취향까지 저울질하지 마시오. 모든 건 오래도록 지켜보면 바닥까지 드러나는 법이에다. 요래 돼 있고 추천은 여덟 개 돼 있네요. 땡똥이죠? 남이 뭘 하든 냅둬요. 그냥 본인 할 것만 잘해요. 이렇게 간섭들을 못해갖고 안달인지 모르겠어요. 지는 지놀기 바빠갖고 남 간섭할 시간도 없어요. 볼 시간도 없고 그렇다고요. 즐거운 저녁 되시고요. 내일은 토요일 일요일인데 비가 온다고는 하는데 모르겠어요. 어떻게 해야 될지. 놀러 가려고 했는데 어디가 됐든 가려고 했는데 비가 온다니까 몰라요. 내일 있나 봐갖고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몰라요. 이번 주도 집에 있으면 우울 진짜 터져요. 안 돼요. 어디든 가야 돼. <laughs> 그렇다고요. 주저리 됐어요. 즐거운 저녁 되시고요. 즐겁게 노세요. 지도 좀에 놀다 자야지.